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초닉에 미친 남자 동눈입니다. 오늘 제가 미쳐볼 컨텐츠는 바로 무엇이냐, 멀티에서 쓸만한 보조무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모던워페어에 입문하시는 유저분들이 늘어나고 있더라고요. 며칠 후에 콜드워 테스트 기간이기도 하고 한 달만 지나면 정식 출시를 하게 되는데 업데이트만 하면 이상한 버그가 생기면서 유저들이 점점 빠져나가고 있는 이 모던워페어에 무슨 이유로 들어온 건지는 잘 모르겠네요. 여러분들은 모던워페어만 올리고 있는 유튜버가 모던워페어를 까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누구세요? 사랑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멀티로 막 입문하신 뉴비분들이나 대체 보조무기로 어떤 걸 써야 할지 모르겠다 라고 생각하는 유저분들을 위해 모든 보조무기를 제가 직접 써보고 느낀 제 주관적인 생각이 엄청 들어간 보조무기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일단 시작에 앞서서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스네이크 탄창이나 레네티 3.4 총열처럼 무기 자체가 완전히 바뀌어버리는 부착물을 제외하고 거의 모든 보조무기를 다 똑같이 세팅을 했고요. 무기 세팅 같은 경우는 제가 자주 쓰고 추천드리는 무기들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X16입니다. 머리 72, 가슴 42, 배 36, 팔다리 33, RPM은 280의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 무기를 써보고 느낀 점이라면 그냥 평범한 보조무기의 성능을 가진 총이더라고요. 주무기를 재장전해야 하는데 적이 바로 앞에 나와 급하게 꺼내서 쏜다거나 스나로 적을 맞췄는데 반샷이 떴을 때 그런 상황에서만 쓸 보조무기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5점 중에 2.5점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X16 아킴보입니다. 이 무기를 딱 한 줄로 설명하자면 M19 아킴보의 하위 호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RPM이랑 탄창 크기가 M19에 비해 살짝 부족하기도 하고 같은 거리에서 총을 쏜다고 가정했을 때 X16이 지향사격이 좀 덜 맞는 그런 상황이 자주 발생했지만 생각보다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5점 중에 3.5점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1911입니다. 머리 72, 가슴 42, 배 36, 팔다리 44, RPM 270인데 역시나 이 무기도 X16이랑 똑같이 그냥 평범합니다. 보조무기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그냥 평범 그 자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탄창이 7발밖에 없기도 하고 생각보다 반동이 조금 있어서 조준사격을 했을 때 반동 때문에 시야가 가려지는 게 조금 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X16이랑 RPM이 10밖에 차이나지 않지만 X16보다 반동이 심하기 때문에 연속으로 쏘게 되면 적을 제대로 못 죽이는 그런 상황이 많았습니다. 5점 중에 1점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1911 아킴보입니다. 그나마 아킴보를 사용해서 그런지 분리수거 안되는 폐기물에서 쓰레기까지 올라왔는데 탄창이 7발밖에 없어서 아킴보로 사용하기 힘들더라고요. 탄창 부착물을 사용하기엔 파츠 하나가 아깝기도 하고 지향사격이 잘 맞는 그런 느낌도 없기 때문에 굳이 이 총을 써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5점 중에 1.5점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357 리볼버입니다. 머리 113, 가슴 77, 배 73, 팔다리 70, RPM 117 이렇게 높은 데미지와 낮은 연사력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이 무기를 레벨업하면서 진짜 토 나올 뻔했습니다. 이론상 어디 부위든 두 발만 맞춘다면 적을 잡을 수 있지만 낮은 연사력 때문에 한 발을 제대로 맞춰도 두 발을 쏘기도 전에 제가 먼저 죽어버리는 끔찍한 상황이 굉장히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차라리 1911을 쓰는 게 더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라구드 위주 부착물을 사용해서 중장거리 위주로 교전을 한다면 그나마 꽤 쓸만은 하더라고요. 내가 진짜 리볼버에 대한 애정이 남다르다, 약실을 돌리면서 재장전하는 거에 막 침이 질질 흐른다 그러면 추천드립니다. 5점 중에 2.2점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357 스네이크입니다. 대부분 유저들이 스네이크가 너프되면서 아예 관짝으로 간 줄 알고 계시는데 그때가 너무 개사기였지 지금도 사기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확실히 다른 보조무기에 비해 357 스네이크 같은 경우는 샷건이다 보니까 집탄율이 꽤 좋기도 해서 중거리에 있는 적을 두세 방이면 잡을 수 있고 제대로 맞출 수만 있다면 주무기 대신으로 사용할 만큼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킴보를 쓰기에 너무 힘들다, 클릭하는 속도가 느리다 하시면 강력 추천드립니다. 5점 중에 4점 드리겠습니다. 세팅은 총열에 357 연장 총열, 레이저는 5mW, 방아쇠는 경량 방아쇠, 탄약은 스네이크샷, 후방손잡이는 전문의를 사용했습니다. 다음은 357 스네이크 아킴보입니다. 제가 가장 자주 쓰고 제일 좋아하는 세팅 중에 하나인데 전 멀티에서 이만한 보조무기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357 스네이크로도 충분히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지만 중거리에서 두세 방 때려야 죽는걸 이 스네이크 아킴보는 좌클릭 우클릭 한 번으로 적을 잡아내는 무시무시한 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거리에서 떡배나 R90만 만나지 않는다면 AR이든 SMG든 다 씹어먹는 보조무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5점 중에 4.7점 드리겠습니다. 세팅은 357 스네이크 세팅에서 후방 손잡이 빼고 아킴보를 달아줬습니다. 네 번째는 M19입니다. 머리 72, 가슴 42, 배 36, 팔다리 33, RPM은 312인데 확실히 X16과 1911에 비해 더 좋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다른 무기에 비해 17발이라는 많은 탄을 보유하고 있기도 하고 반동도 적은데 빠른 RPM으로 인해 X16의 상위 호환이라고 부를만한 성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아킴보가 아닌 기본 세팅은 주무기로 쓸만한 성능이 아니기 때문에 M19 또한 보조무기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5점 중에 2.8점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M19 아킴보입니다. 역시나 워존에서 많은 사람들이 쓰는 만큼 멀티에서도 굉장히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순서대로 X16, 1911, M19 이렇게 차례대로 사용해봤는데 확실히 지향사격이 좋아서 다른 무기에 비해 잘 맞기도 하고 RPM도 굉장히 빠른 편이라서 순식간에 적을 녹일 수 있더라고요. 좌우클릭만 빠르게 누를 수 있다면 스네이크 다음으로 좋은 세팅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5점 중에 4.5점 드리겠습니다. 세팅은 총구의 일체식 소음기, 총열은 슈퍼 총열, 레이저는 5mW, 방아쇠는 경량 방아쇠, 특전은 아킴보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M19 아킴보가 좋냐 스네이크 아킴보가 좋냐 말씀하시던데 저는 멀티에서만큼은 357 아킴보가 살짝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X16, 1911, M19 이런 무기들은 지향사격을 풀로 세팅하고 중거리에 있는 적을 제대로 에임 맞춰서 쏜다 하더라도 전부 다 박히는 건 아니잖아요. 살짝 옆으로 빗나가는 탄도 굉장히 많은데 스네이크 아킴보 같은 경우는 차분히 제대로 에임만 둔다면 거의 다 박히기 때문에 저는 스네이크 아킴보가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개인 차이기 때문에 갈릴 수 있는데 나는 한방 한방 신중하게 잘 맞출 자신이 있다 하시면 스네이크 아킴보를, 그냥 별 생각 없이 난사하고 싶다 하시면 M19 아킴보가 손에 더 맞겠네요. 다섯 번째는 데저트 이글입니다. 머리 113, 가슴 77, 배 77, 팔다리 70, RPM 165, 357이랑 데미지도 똑같아서 굉장히 비슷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데저트 이글이 조금 더 빠른 RPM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두 번째 발 쏘기도 전에 죽는 357과는 달리 적어도 세 발은 쏘면서 발악할 수 있는 그런 무기입니다. 보조무기 치곤 반동도 굉장히 강한 편에 속해서 조준사격을 할 때 1911처럼 총이 시야를 가리기 때문에 한 발 쏘고 두세 번째 발이 전부 다 빗나가는 더러운 에임만 보완해준다면 데미지도 좋고 갬성 충만한 묵직한 무기이기 때문에 나름 괜찮은 무기인 것 같습니다. 5점 중에 3.3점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데저트 이글 아킴보입니다. 이거는 제가 진짜 딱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똥! 네, 그냥 똥 그 자체입니다. 저는 이 세팅 사용하는데 넥슨에서 랜덤 박스 까는 줄 알았어요. 좌클릭 적에게 맞을 확률 10%, 우클릭 적에게 맞을 확률 10%. 아이고 아쉽네요. 80% 확률로 둘 다 빗나갔습니다. 그냥 지 꼴리는 대로 맞추고 싶으면 맞추고 맞추기 싫으면 절대 안 맞는 랜덤 뽑기 운빨 세팅입니다. 그래도 맞추기만 한다면 스네이크 아킴보 마냥 엄청난 데미지를 자랑하기 때문에 데저트 이글을 양손에 들고 자신의 운을 시험하고 싶으시다면 추천드립니다. 점수 매기는 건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레네티입니다. 머리 72, 가슴 42, 배 36, 팔다리 33, RPM 315. 보조무기 중에서 가장 빠른 연사 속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통계로만 따지고 보면 M19보다 빠른 재장전 속도와 연사 속도를 가지고 있어서 기본 권총 중에선 가장 좋다는 걸 볼 수 있는데 솔직히 체감상으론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플라시보 효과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살짝 레네티가 더 잘 맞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3.4가 아닌 레네티는 보조무기에 불과하죠. 5점 중에 2.9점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레네티 아킴보입니다. 이 세팅은 M19 아킴보랑 무서울 정도로 성능이 똑같더라고요. 차이점을 거의 못 느낄 정도로 아주 비슷한 성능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지 어라? 내가 레네티 아킴보가 아닌 M19 아킴보로 잘못 들고 온 건가? 라고 생각을 할 정도로 차이점이 없었습니다. 만약에 M19 아킴보가 너프를 먹게 된다면 다음으로 뜰 아킴보 무기는 레네티 아킴보가 아닐까 조심스럽게 생각해봅니다. M19 아킴보와 똑같은 점수 5점 중에 4.5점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레네티 3.4입니다. 제가 영상에서 이 세팅을 사용할 때 굉장히 좋은 보조무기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전 이게 357 스네이크보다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대충 지향사격으로 쏴도 굉장히 잘 맞고 반동도 생각보다 착해서 조준사격 또한 잘 맞는데 3.4를 사용해서 그런지 연사속도도 무지막지하게 빨라서 근중거리까지 two tap으로 적을 갈아버리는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점사총을 굉장히 극혐하지만 이 세팅 하나만큼은 정말 좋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5점 중에 4.3점 드리겠습니다. 세팅은 총구의 일체식 소음기, 총열의 MK3 burst mode, 조준경의 GI 소형 반사조준경, 방아쇠는 실전 방아쇠, 후방 손잡이는 XRK 프로 손잡이를 사용했습니다. 다음은 레네티 3.4 아킴보입니다.
이거 말 안 해도 여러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너프를 세게 먹어서 그런지 관짝으로 처박혔는데 거리 조절만 잘하면 아예 못 쓸 정도까지 아니더라고요. 예전에는 중거리도 10발 안으로 다 때려잡았는데 요즘은 30발 다 때려박아도 안 죽는 상황이 있긴 하지만 조금만 더 가까운 거리에서 쏜다면 예전에 그 3.4 뽕맛을 다시 느낄 수 있더라고요. 네, 근데 저는 안 쓸 거예요. 이 세팅을 쓸 바엔 차라리 재미라도 있는 데저트 아킴보를 쓸 겁니다. 5점 중에 2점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보조무기를 직접 플레이해보고 알려드렸는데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요약해보자면 4위는 레네티 3.4, 공동 2위는 M19 아킴보와 레네티 아킴보, 1위는 357 스네이크 아킴보, 이렇게 top4가 결정되었습니다. 이 영상으로 얼마나 많은 분들이 도움이 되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좋겠네요. 그럼 지금까지 보조무기에 미친 남자 동눈이었고 저는 더욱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녹화는 여기서 끝!